와, 현수 씨, 이 지바겐 봐요. 신차 1억 4천짜리가 9천만 원? 지금 당장 계약할까요?
우리 씨 스탑! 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이 차 수리비 폭탄 나와요.
뭐예요? 이렇게 싼데?
안녕하세요. 중고차 끝판왕입니다. 10년 넘게 중고차 딜러로 일하며 중고차 시장을 속속들이 봤습니다. 요즘 수입차 가격이 왜 폭락한 줄 아세요? 2025년 신차 판매량도 전년보다 확 줄었죠. 오늘 5분 안에 그 이유를 4가지로 쉽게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보시고 현명한 차 고르세요.
수입 중고차 수리비가 좀 많이 비싸졌나요?
지금 뭐 포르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벤츠, BM, 아우디 다 같이 신차 가격을 많이 올렸기 때문에 이 수리비도 똑같이 많이 올라간 상태이긴 하거든요, 지금.
고장 수리비가 뭐 얼마 정도 나오나요?
근데 이제 뭐 고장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사실 내가 뭐 차가 고장이 났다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최소 300에서 500으로 시작할 것 같아요. 왜냐면 미션만 드는 것만 자체만으로도 한 300만 원 나오니까 요즘에는 진짜 진짜 수리 고장 안 나게 진짜 조심히 잘 타야 되는 것 같아요.
수리 시간도 많이 걸리나요?
시간은 일단 뭐 접수하는 데만 일주일 걸리고 차가 수리 들어가는데 뭐 일주일, 부품이 오는데 시간도 있고, 많이 걸리는 차들은 뭐 한 달 걸리고 두 달 걸리고 그런 차들도 있기 때문에 이 렌트 같은 것도 잘 알아보고 정말 좀 실속 있게 자기 거 잘 챙겨야 될 것 같아요.
실제 좀 사례가 있나요?
실제 사례는 아우디 같은 경우에 뭐 DPF 한번 수리해야 된다고 들어가는 데만 일주일, 그리고 부품이 오는데 또 일주일, 수리하는데 또 일주일, 그 친구가 거의 한 달 정도를 렌트해가지고 렌트비만 한 200 넘게 나왔던 것 같아요.
국산차가 그럼 그만큼 좋아진 건가요?
국산차가 그만큼 좋아졌다기보다는 사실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뭐 현대 블루핸즈나 뭐 기아 오토큐 같은 그 서비스점들이 너무 많이 전국에 널려 있기 때문에 좀 비교적 뭐가 고장이 나도 바로바로 고칠 수 있고 부품도 바로바로 수급되고 하기 때문에 확실히 수리만 생각하면 국산차를 타는 게 사실은 제일 실속 있고 좋은 것 같아요. 국산차에서 그래도 좀 잘 나가는 게 제네시스. 왜냐면 이게 수입차는 아닌데 그래도 현대에서 좀 프리미엄으로 만든 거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약간 수입차 같은 느낌도 살짝 나고 좀 비싸 보이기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뭐 많이 팔리는 건 그래도 제네시스가 제일 낫지 않을까 싶기는.
요즘에는 수입차 하차감이 좀 떨어졌나요?
수입차 하차감이 많이 떨어지긴 했죠. 왜냐면 진짜 길거리만 나가도 뭐 BMW, 벤츠, 아우디 너무 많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거 가지고 하차감 느끼긴 쉽진 않고, 그러니까 적어도 벤츠 탈 거면 지바겐 타던지, 포르쉐 탈 거면은 뭐 911 타던지, 그러니까 그런 좀 근본 있는 애들을 타야지 조금 하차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.
우리님은 지바겐 타는 남자 보면 어떠신가요?
너무 멋있는데요? 여자들의 드림 카.
요즘 유튜브에서 막 카푸어, 카푸어 뭐 이런 컨텐츠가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 진짜 카푸어들도 이제 내가 카푸어다라고 말하고 싶진 않잖아. 요즘 다 똑똑해서 내가 무슨 차 타고 오면은 이게 무슨 몇 년식인지 뭐 몇만 킬로인지 뭐 그런 거부터 일단 파헤치려고 하니까.
친환경차 인기 때문에도 좀 수입차 가격이 내려갔나요?
딱 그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, 일단 친환경차 자체가 원래는 작년, 재작년만 해도 뭐 이제 앞으로는 디젤차를 만들지 않겠다. 그러니까 많은 회사들이 그렇게 선언하고 만들고 있다가 사실 생각보다 전기차가 많이 안 팔려서 그러는 바람에 이제 다시 디젤차를 만들고 다시 이제 요걸 뭐 하이브리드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다시 또 트렌드가 바뀌고 있기 때문에 계속 바뀌더라고요. 계속 그거는 주시하면서 나한테 뭐가 더 유리하고 더 저렴한지를 좀 따져가면서 차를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수입 중고차 가격이 폭락한 이유 뭐 여러 가지 많지만 제일 중요한 건 한국 사람들은 차를 한 10만 킬로만 타면은, 아니면 길게는 5년만 타면은 무조건 바꾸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어가지고 매물들이 계속 계속 쏟아져 나오다 보니까, 그러니까 뭐 공급이 많아지면 당연히 이제 뭐 그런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서 가격은 떨어지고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.
현수 씨, 그럼 중고차 아예 안 사는 게 맞나요?
아니지, 우리 씨. 중요한 건 나한테 맞는 차를 고르는 거야.
그럼 어떤 차를 골라야 해?
연비, 안전, 승차감, 본인한테 필요한 걸 꼼꼼히 따져봐.
그럼 도움 어디서 받아요?
중고차 끝판왕에서 검증된 매물 추천드리겠습니다. 시운전, 점검, 사후관리까지 책임 있는 매물로요.
그럼 구독도 해야겠네.
맞아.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중고차 팁 가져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